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얼굴. 하나의 종교라기보다 우리 민족의 핏줄 속에 내재하는 정신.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종교, 바로 불교다. 그러나 과거 불교는 철저한 수도 생활과 일생 동안의 연구를 통해 권위적인 존경을 받았던 고승의 영역이었다. 여기에다 누구나 믿을 수 있는 불교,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불교, 누구나 해탈할 수 있는 불교가 되어야 한다고 앞장섰던 사람이 있다. 산 밑으로 내려와 사람들과 함께하며 쉬운 언어로 친근하게 다가가고자 했던 사람. 바로 원효 스님이다.
마음이 모든 것의 주인공이다. 그게 마음 먹기에 달려있다. 그래서 이제 마음을 하나 잘 먹으면 평화도 얻을 수 있고, 마음을 잘못 먹으면은 불행해지기도 한다. 그게 이제 그게 일심사상의 핵심이거든요.
마음 밖에 법이 없는데 어찌 달리 구할 것이 있으랴. 그는 문 밖에 나가지 않고도 능히 세계를 내다보며 인간 내면 속에 있는 마음의 본질을 꿰뚫어 보았다. 자신을 한없이 낮추어 민중의 벗이 되고자 했던 스님, 원효. 그는 스님임에도 불구하고 거리낌 없는 자유로운 삶을 살면서 전문적인 술어나 어려운 이론을 사용하기보다는 간단한 염불, 게송, 노래와 춤 등으로 민중 등을 교화시켰다.
특히 무애가라는 노래를 지어 부르며 사람들에게 널리 퍼뜨렸고 가난한 사람, 천민, 불황자, 거지, 어린아이들까지 모두 허물없이 따랐다고 전해지는 것은 이렇듯 직접 대중들과 쉽게 만날 수 있는 생활을 하였기 때문일 것이다.
원효 스님은 아주 민중 속에 뛰어들어서 민중과 함께 호흡을 했어요. 그 호흡하는 방법이 춤을 출 자리는 민중들하고 함께 덩실덩실 춤을 추고, 또 노래를 부를 자리는 스님들이 우리가 안 그럴 것 같은데도 어 전혀 어 그런 틀을 깨버리고 민중들과 함께 박수치면서 막 노래를 부르면서 불교 정신이 이것이다. 아, 또 이제 그러시면서 아주 오늘날 보면 개그도 하셨어요. 예, 그래가지고 민중 속에다가 아, 아미타불을 열심히 불러라. 그러면 극락에, 극락에 태어난다. 예, 그랬습니다.
그리고 원효 스님은 사실상은 이제 그, 그 식이 굉장히 높으신 분이에요. 그 단계까지 올라오면 후퇴가 없어요. 후퇴가 없는 단계인데도 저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우리 초심자들 들고 같이 노시고 똑같이 그걸 그 모방하거나 흉내내는 게 아니고 같이 그냥 그 이 뭐랄까 똑같은 상황에서 이렇게 보-, 그걸 보여주신 거죠. 사실상 우리 수행자들은 원효 스님 그 닮는 것이 목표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원효 스님은 불교뿐만 아니라 세계 불교사 및 철학사상 일반에 있어서도 백여 종 이백사십여 권의 저술을 남겼으며 이론과 실천을 모두 갖춘 그 이름 이대로 큰 새벽을 연 밝은 별이었다. 또한 현재까지도 열반대제, 원효 예술제, 원효 학술대회 등의 대규모 행사를 통해 원효 스님의 위대한 행적을 기리고 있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아마 그 시대니까 원효, 원효, 그 시대의 원효 스님이니까 가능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건 착각이고 착오입니다. 이제. 예, 고금이 없어요. 옛날하고 지금하고 그때는 뭐 쉽고 지금 어렵고 그게 없어요.
민중불교의 첫 새벽을 열고자 했던 원효 큰 스님의 걸림없는 삶을 따르며 오늘도 세상 안에서 진실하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환한 대자유의 세상을 노래해본다.